야, 이놈의 집구석은 주인이 오는데 신발들이 마중을 나오고 고지서가 부채질을 해주네. 아주 호강한다, 호강해.
당신의 집 현관은 지금 어떤 모습입니까? 전문가들은 집의 첫인상인 현관의 상태가 그 집에 사는 사람의 재정 상태를 비추는 거울이라고 말합니다. 단순히 미관의 문제가 아닙니다. 무심코 벗어던진 신발들, 우편함에서 가져와 아무렇게나 쌓아둔 고지서 더미는 단순한 어수선함을 넘어 당신이 인식하지 못하는 사이 켜진 재정의 경고등일 수 있습니다. 그것은 통제되지 않는 소비와 재정적 방임의 가장 첫 번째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쾅! 하고 무겁게 닫히는 현관문. 바깥 세상의 소음과 함께 나 자신을 집 안으로 밀어넣는 마지막 행위. 안도의 한숨을 쉬기도 전에 발에 채이는 것은 어제 급하게 벗어던졌던 구두의 딱딱한 뒤축입니다. 아! 하는 작은 신음과 함께 몸이 휘청입니다. 한 발을 겨우 딛자 그 움직임에 밀려난 다른 신발이 도미노처럼 옆에 운동화를 쓰러뜨립니다. 간신히 균형을 잡으려 벽을 짚으니 차가운 벽지 위로 쌓인 미세한 먼지가 신경질적으로 손바닥에 묻어납니다. 불쾌한 감촉에 손을 털며 시선을 돌립니다. 희미한 센서 등 아래 현관 테이블 위에는 수북이 쌓인 우편물 더미가 작은 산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 더미의 맨 위, 찢어진 비닐창 너머로 최종 납부라는 붉은색 글씨가 기름기처럼 번들거립니다. 손을 뻗어 그 종이를 집어듭니다. 까슬까슬하고 힘없는 종이의 감촉, 그 뒤로 묵직하게 쌓여있는 다른 고지서들의 무게가 마치 내일의 빚처럼 어깨를 짓누릅니다. 당신의 현관은 당신의 재정 상태를 외부에 그리고 당신 자신에게 보여주는 얼굴입니다. 뒤엉켜 아무렇게나 놓인 신발들은 어디로 향할지 모르는 당신의 소비 방향성을 적나라하게 상징합니다. 방치된 고지서 더미는 애써 외면하고 싶은 재정 현실 그 자체이며 이는 곧 연체료와 신용등급 하락이라는 실질적이고 구체적인 손실로 이어지는 첫걸음입니다. 현관을 정돈하는 것은 단순히 보기 좋게 청소하는 행위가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돈이 들어오고 나가는 첫 번째 관문을 정비하고 새로운 부를 맞이할 준비를 하는 의식과도 같습니다. 좋은 기운과 돈은 발 디딜 틈도 없이 어지러운 입구로 들어오길 주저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감상적인 이야기가 아닙니다. 정리 컨설팅 기업 스페이스 에코의 2025년 보고서에 따르면 재정 문제를 겪고 있는 고객의 82%가 현관과 신발장이 정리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이들 중 65%는 월 2회 이상 각종 고지서 납부를 연체한 경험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공간의 무질서와 재정의 무질서는 이처럼 깊은 상관관계를 가집니다. 이번엔 부엌으로 가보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냉장고는 작은 소비의 무덤이라 불릴 만큼 직접적인 금전 손실을 두 눈으로 똑똑히 확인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우리는 배고픔을 채우기 위해 식료품을 사지만 정리되지 않은 냉장고는 그 식료품들을 조용히 부패시켜 돈을 쓰레기로 바꾸는 마법을 부립니다. 유통기한이 지난 음식, 이미 있는데 또 사온 중복 식료품들, 한 번 쓰고 잊어버린 소스들은 모두 당신의 지갑에서 빠져나가 쓰레기통으로 직행한 돈의 흔적입니다. 삐걱, 둔탁하고 힘없는 소리를 내며 냉장고 문이 열립니다. 문을 여는 순간 정체 모를 음식물들이 뒤섞인 차갑고 시큼한 공기가 훅 끼쳐옵니다. 무심코 손을 뻗어 안쪽에 음료수를 꺼내려다 선반에 말라붙은 소스 자국이 끈적하게 손끝에 닿습니다. 언제 사두었는지 기억조차 희미한 채소는 수분을 모두 잃고 검게 변해 비닐 안에서 뭉그러져 있습니다. 똑같은 브랜드의 우유가 나란히 두 개. 하지만 자세히 보니 하나는 이미 유통기한이 일주일이나 지나 표면에 물방울이 맺혀 있습니다. 버리기 위해 검은 비닐봉지를 여는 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립니다. 미끌미끌하고 정체 모를 내용물이 봉투 바닥에 툭 하고 떨어지는 소리가 조용한 부엌에 나지막이 울려 퍼집니다. 그 소리는 마치 내 지갑에서 동전이 떨어져 나가는 소리처럼 들립니다. 지금 당장 냉장고를 열어보십시오. 그 안에서 썩어가는 음식은 당신이 잊어버린 돈의 시체입니다. 냄새를 품고 공간을 차지하고 당신의 죄책감을 자극하는 돈의 유령입니다. 당신은 식료품을 사는 것이 아니라 버릴 것을 사기 위해 힘들게 돈을 쓰고 있었던 셈입니다. 꽉 찬 냉장고는 풍요의 상징이 아니라 계획 없는 소비와 자산관리 능력의 부재를 증명하는 가장 확실한 증거물입니다. 내가 무엇을 가졌는지 정확히 파악하지 못하면 당신은 마트에서 같은 것을 또 사게 되고 그 악순환의 고리는 결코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냉장고를 비우는 것은 단순히 음식을 버리는 행위가 아닙니다. 당신의 소비 습관에서 낭비라는 군사를 도려내는 것과 같습니다.
통계청의 2025년 가계동향조사 분석 결과는 이를 명확한 숫자로 보여줍니다. 대한민국 1인 가구의 월 평균 음식물 처리 비용은 12,000원이며 유통기한 결과 등으로 버려지는 식료품의 낭비 추정액은 가구당 연간 60만 원에 육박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60만 원은 누군가에게는 한 달 월세의 일부이며 누군가에게는 소중한 사람에게 줄 수 있는 근사한 선물의 값입니다. 어수선한 환경은 단순히 보기 좋지 않은 것을 넘어 우리의 뇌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정리되지 않은 공간이 주는 시각적 혼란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졸 수치를 높이고 이는 우리의 이성적인 판단력을 흐리게 합니다. 결국 우리는 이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 가장 손쉬운 방법, 즉 충동적이고 비합리적인 소비에 손을 대게 됩니다. 어지러운 공간이 바로 그 도화선이 되는 것입니다. 소파 위에는 어제 벗어던진 외투와 아침에 입을까 망설였던 티셔츠가 구겨진 채 널브러져 있습니다. 바닥에는 다 읽지 않은 책과 광고지로 가득 찬 잡지들이 발 디딜 틈 없이 흩어져 있습니다. 앉을 곳을 찾지 못해 침대 가장자리에 겨우 엉덩이를 걸칩니다. 어디에 시선을 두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눈에 들어오는 모든 사물이 미해결 과제처럼 느껴지며 머릿속이 윙윙거립니다. 무의식적으로 스마트폰을 집어듭니다. 차가운 액정 위로 지친 손가락이 미끄러집니다. 의미 없는 스크롤, 연예인의 화려한 일상과 눈을 사로잡는 상품 이미지들. 그때 오늘 하루 수고한 나를 위한 선물이라는 문구가 동공에 박힙니다. 잠시 망설이지만 이 혼란을 끝낼 수 있는 가장 빠른 방법처럼 느껴집니다. 결제하기 버튼을 향해 엄지손가락이 움직입니다. 짧고 경쾌한 탭소리와 함께 화면이 바뀝니다. 잠시, 아주 잠시 동안 모든 게 괜찮아진 것 같은 달콤한 착각이 듭니다.
당신의 뇌는 어수선하고 정돈되지 않은 환경을 처리해야 할 수많은 미완의 과제로 인식합니다. 이 과부하는 당신의 정신적 에너지를 출근길 만원 지하철처럼 끊임없이 소모시키고 그 피로감과 스트레스는 가장 쉽고 빠른 보상을 찾게 만듭니다. 그것이 바로 충동구매입니다. 정돈되지 않은 공간은 당신의 귓가에 넌 이미 네 삶을 통제하는 데 실패했어. 그러니 이 물건이라도 사서 작은 통제감을 느껴봐 라고 속삭이는 악마와 같습니다. 결국 당신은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 돈을 쓰고 그 돈으로 산 새로운 물건이 다시 집을 어지럽혀 더 큰 스트레스를 유발하는 지옥의 사이클에 갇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과학적으로도 증명된 사실입니다. 미국 프린스턴 대학교 신경과학 연구소의 연구에 따르면 무질서한 환경에 노출된 사람은 정돈된 환경에 있는 사람보다 복잡한 의사결정 능력이 15% 저하되고 충동구매와 관련된 뇌의 영역이 2배 이상 활성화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당신의 공간이 당신의 지갑을 조종하고 있는 셈입니다. 이제 눈에 보이는 손실을 넘어 눈에 보이지 않는 돈의 누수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바로 금융정보의 방치입니다. 책상 위 서랍 속 깊은 곳에 아무렇게나 쌓여있는 영수증과 각종 금융 서류들은 당신의 재정 상태를 파악할 수 없게 만드는 짙은 정보의 안개입니다. 그리고 이 안개 속에서는 당신도 모르는 사이 중복 결제, 불필요한 구독 서비스 유지와 같은 조용한 돈의 누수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책상 서랍을 엽니다. 캐캐 묵은 종이 냄새와 먼지 냄새가 훅 끼쳐옵니다. 구겨진 편의점 영수증들, 언제 가입했는지 기억도 나지 않는 헬스클럽의 화려한 안내문, 작년의 신용카드 명세서와 올해의 명세서가 시대 구분 없이 뒤엉켜 있습니다. 필요한 서류 한 장을 찾기 위해 손으로 이 종이 더미를 헤집습니다. 바스락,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신경을 긁고 손가락 끝에는 누런 먼지가 묻어납니다. 그러다 문득 카드 명세서의 작은 글씨들 사이에서 자동이체라는 단어들이 눈에 스칩니다. 월 9,900원의 음원 스트리밍 서비스, 월 15,000원의 영상 콘텐츠 플랫폼. 이게 다 뭐지? 내가 이걸 지금도 쓰고 있나? 이 돈이 지금도 내 통장에서 나가고 있나? 확인되지 않은 의심이 심장에 살짝 내려앉게 만듭니다. 당신이 방치한 서류 더미는 당신의 돈이 어디로 어떻게 새고 있는지 결코 친절하게 알려주지 않는 불량한 장부입니다. 그 안에는 당신도 모르게 매달 유령처럼 빠져나가는 구독료, 이중으로 청구된 통신비, 쓰지 못하고 소멸 직전에 수만 점의 카드 포인트와 같은 잠자는 돈이 숨어 있습니다. 영수증을 확인하지 않고 버리는 것은 과거의 소비를 단순히 잊는 것이지만 영수증을 정리하는 것은 미래의 소비를 현명하게 계획하는 것입니다. 서류를 통제하지 못하는 사람은 결국 자신의 돈도 통제하지 못하게 됩니다. 당신의 돈은 당신의 무관심을 가장 좋은 영양분으로 삼고 자랍니다.
이는 과장이 아닙니다. 재무 전문가들에 따르면 정기적인 서류 정리와 고지서 분석을 통해 평균적으로 가구당 연간 30만 원에서 50만 원에 달하는 불필요한 고정 지출, 예를 들어 미사용 구독 서비스나 중복 보장되는 불필요 보험 등을 절감할 수 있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그 서류 더미는 단순한 쓰레기가 아니라 잠자고 있는 당신의 돈입니다. 이러한 혼돈을 질서로 바꾸는 첫 번째 단계는 모든 것을 눈앞에 펼쳐놓고 외면했던 현실을 똑바로 직시하는 것입니다. 특히 집안 곳곳에 흩어져 있는 통장과 카드 명세서, 몇 달치의 영수증을 한 곳에 모으는 작업은 어지럽게 얽힌 재정 상태에 대한 정밀한 진단과 같습니다. 고통스럽지만 반드시 필요한 과정입니다. 넓은 책상 위에 모든 것을 쏟아붓습니다. 서로 다른 은행의 통장들, 서로 다른 색깔과 혜택의 신용카드, 지난 3달 동안 무심코 받아 모아둔 영수증 뭉치. 처음엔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할지 막막함에 한숨이 터져나옵니다. 하지만 마음을 다잡고 분류를 시작합니다. 인터넷에서 구매한 파일 홀더에 견출지를 붙입니다. 고정지출, 변동지출, 저축 및 투자. 영수증을 하나씩 넘기며 형광펜으로 줄을 긋습니다. 출근길에 마신 커피, 야근 후 이용한 택시, 주말 저녁에 배달 음식, 내 돈이 남긴 발자국이 선명하게 눈에 보입니다. 부끄럽고 외면하고 싶었던 숫자들이 더 이상 나를 공격하는 것처럼 느껴지지 않습니다. 마치 내 몸의 엑스레이 사진을 보는 것처럼 문제점을 파악하기 위해 담담하게 바라보게 됩니다. 재정 정리는 감정적인 회피가 아니라 냉철하고 이성적인 분석에서 시작됩니다. 당신의 모든 금융 리컷을 한자리에 모으는 행위는 흩어져 있던 군대를 한 곳에 집결시키는 것과 같습니다. 어떤 병사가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는지 정확히 알아야 전쟁에서 이길 수 있는 전략을 세울 수 있습니다. 당신의 소비 패턴은 당신의 적이 아니라 당신이 반드시 이해하고 통제해야 할 아군입니다. 이 고통스럽고 지루해 보이는 분류 작업이야말로 당신이 재정적 자유로 가는 길 위에서 첫 번째 승리의 깃발을 꽂는 것인 위대한 순간입니다. 이 순간을 회피하지 마십시오. 실제로 재무 정리 컨설턴트들은 재정 정리의 가장 효과적인 첫 번째 단계로 한 달치 영수증 완전 분석을 권장합니다. 그리고 이를 직접 실행한 사람들의 90%가 자신의 소비 패턴을 객관적으로 인지하고 그 다음 달 소비를 평균 10% 이상 자발적으로 줄이는 효과를 보였다고 입을 모아 말합니다.
이제 우리의 욕망이 가장 직접적으로 반영되는 공간, 과거의 잘못된 소비 결정들을 고스란히 모아둔 부끄러운 박물관과 같습니다. 옷가루를 정리하는 것은 단순히 수납 공간을 확보하는 것을 넘어 자신의 진짜 필요와 순간의 헛된 욕망을 구분하는 고도의 정신적 훈련입니다. 와르르, 위태롭게 쌓여있던 옷들이 금방이라도 쏟아져 내릴 것 같습니다. 다시 한숨이 나오지만 옷을 하나씩 꺼내기 시작합니다. 지난 1년 동안 단 한 번도 입지 않은 옷, 언젠가 살이 빠지면 입으려고 고이 모셔둔 작은 사이즈의 옷, 큰맘 먹고 샀지만 막상 어울리지 않아 방치된 옷, 유행이 한참 지나버린 옷, 옷에 아직 붙어있는 가격표에 까끌까끌한 감촉이 손끝에 새삼스럽게 느껴집니다. 이걸 얼마를 주고 샀더라? 그 돈이면 차라리. 생각의 꼬리가 부질없이 이어집니다. 버릴 옷과 남길 옷, 그리고 기부할 옷더미가 바닥에 점점 쌓여갑니다. 옷장 속에 걸린 모든 옷은 당신의 돈이 다른 형태로 잠들어 있는 것입니다. 입지 않고 그저 걸려만 있는 옷은 매일 그 가치가 하락하고 있는 주식과 같습니다. 당신은 언젠가 입겠지라는 불확실한 미래의 가능성에 현재의 소중한 공간과 과거에 지불한 자본을 저당 잡히고 있는 것입니다. 옷을 버리는 것은 과거의 실패한 투자를 과감하게 청산하는 용기 있는 결단입니다. 무엇이 나에게 정말 필요한지, 무엇이 나를 진정으로 빛나게 하는지를 아는 사람만이 미래에 더 현명하고 가치 있는 소비를 할 수 있습니다. 텅 빈 옷장은 실패의 증거가 아니라 더 나은 당신으로 채워질 새로운 시작을 위한 최고의 공간입니다. 여성 잡지 우먼센스의 설문조사는 우리 옷장의 현실을 보여줍니다. 대한민국 성인 여성은 평균적으로 옷장에 있는 옷의 25%, 즉 4분의 1을 지난 1년간 단 한 번도 입지 않았으며 그 가치를 돈으로 환산하면 1인당 평균 150만 원에 달하는 것으로 추산되었습니다. 당신의 옷장에도 150만 원이 잠들어 있을지 모릅니다. 정리를 통해 흩어진 공간과 자산을 파악했다면 이제 드디어 미래를 설계할 차례입니다. 잘 정리된 책상 위에서 세우는 예산 계획은 막연한 희망사항이 아닌 정확한 데이터에 기반한 현실적인 청사진이 됩니다. 이는 재정에 대한 통제감을 완벽하게 회복시키고 막연했던 부의 축적을 위한 구체적인 경로를 눈앞에 제시합니다.
먼지를 닦아낸 깨끗한 책상 위, 스탠드의 부드러운 불빛이 새하얀 노트를 비춥니다. 한쪽에는 방금 깔끔하게 정리된 영수증 파일이, 다른 한쪽에는 잔액이 정리된 통장이 놓여 있습니다. 계산기를 누르는 손가락의 움직임이 이전보다 훨씬 가볍고 자신감 있습니다. 노트에 신중하게 단어를 적습니다. 월 수입, 고정 지출, 저축 목표. 숫자를 하나씩 적어 넣습니다. 불가능하게만 보였던 1억 모으기라는 목표 금액이 월 단위, 주 단위로 쪼개지자 지극히 현실적으로 다가옵니다. 노트의 마지막 장에 희망을 담아 적습니다. 2027년 가족과 함께 유럽 여행. 펜끝이 종이에 닿는 사각거리는 소리. 심장이 요란하지 않게 그러나 조용하고 힘차게 뛰는 것이 느껴집니다. 부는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는 우연한 행운이 아니라 철저한 계획과 꾸준한 관리의 산물입니다. 당신의 책상은 이제 부를 쌓기 위한 작전 사령부와 같습니다. 정리된 책상 위에서 당신은 더 이상 돈의 노예가 아니라 당신 돈의 사령관이 됩니다. 어디에 저축의 보루를 굳건히 쌓고 어디서 불필요한 지출의 전선을 과감히 줄일지 스스로 결정할 수 있습니다. 예산을 세우는 것은 돈에 질질 끌려다니는 삶을 끝내고 돈을 이끌고 앞으로 나아가는 삶을 시작하겠다는 장엄한 선언입니다. 당신의 미래는 더 이상 예측 불가능한 안개 속이 아닐 것입니다. 많은 재무 전문가들은 수입의 50%는 필수 생활비, 30%는 자기개발 및 여가비, 20%는 저축 및 투자로 나누는 50, 30, 20 법칙을 예산 수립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으로 제시합니다. 그리고 이를 1년 이상 꾸준히 실천할 경우 자산 형성 속도가 미실천 그룹 대비 평균 1.8배 빠르다고 분석합니다. 계획은 이처럼 강력한 힘을 가집니다. 한 번의 대청소는 극적인 변화를 가져오지만 진정한 부는 유지하는 힘에서 나옵니다. 매일 반복되는 작은 정리 습관이 재정적 무질서가 다시 당신의 삶에 자리 잡는 것을 막고 부가 서서히 그러나 확실하게 쌓이는 선순환 구조를 만듭니다. 머문 자리는 깨끗하게 라는 단순한 원칙은 우리가 떠나는 공간뿐만 아니라 매일매일 사용하는 당신의 통장에도 똑같이 적용되어야 합니다.
외출 후 집으로 돌아와 벗은 옷을 의자 위에 던져두는 대신 바로 옷걸이에 겁니다. 현관에 벗어둔 구두는 신발장 안에 넣습니다. 가방에서 꺼낸 영수증은 버리지 않고 지정된 작은 바구니에 넣습니다. 잠들기 전 단 5분, 어지러워진 식탁과 소파 위를 정리합니다. 처음에는 의식적인 노력이었지만 이제는 몸에 밴 자연스러운 움직임입니다. 의식하지 않아도 손이 먼저 움직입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정돈된 공간이 주는 평온함과 마주합니다. 그 고요함 속에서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아갈지, 나의 소중한 돈을 어디에 현명하게 쓸지 머릿속에 명확하게 그려집니다. 정리된 상태를 매일 유지하는 것은 매일 당신이 세운 재정 원칙을 스스로에게 재확인시키는 행위입니다. 물건 하나를 제자리에 놓는 그 작은 행동은 나는 내 삶의 통제권을 굳건히 가지고 있다는 강력한 무의식적 자기 암시입니다. 이 작은 성공의 경험들이 매일 쌓여 충동 구매의 유혹을 이기는 힘이 되고 장기적인 재정 목표를 향해 묵묵히 나아가는 끈기가 됩니다. 부는 그렇게 하루하루의 성실한 습관이라는 벽돌 위에 튼튼하게 지어지는 집과 같습니다. 무너뜨리는 것은 한순간의 방심이지만 그 집을 지키고 아름답게 가꾸는 것은 평생의 노력입니다. 행동심리학의 21일 법칙에 따르면 어떤 행동이든 21일간 반복하면 뇌의 초기 습관 회로가 형성되고 66일간 지속하면 의식하지 않아도 무의식적으로 행동하는 완전한 습관으로 자리 잡게 된다고 합니다. 매일 15분 정리를 66일간만 실천한다면 그것은 당신의 평생을 지켜줄 가장 든든한 자산이 될 수 있습니다. 먼지 쌓인 책상 서랍 가장 안쪽에서 빛바랜 채 발견된 존재조차 잊고 있던 상품권 한 장. 매일 아침 깨끗하게 정돈된 주방에서 직접 내리는 커피 한 잔의 향기와 함께 찾아오는 안정감. 당신의 통장 잔고는 당신의 방 상태와 놀라울 정도로 닮아있다라는 한 재무 전문가의 서늘하지만 명쾌한 경고. 오늘 이야기 들으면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오늘 하루가 행복하길 진심으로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로 저에게 힘을 주시길 바랍니다.